가 목적어 자리에 나온 거 연습을 했고, 이번에 요 to 동사 원형을 to부정사라고 합니다. 동사에 ing 붙인 거 뭐라고 그런다?
투부정사.
아, 동명사.
동명사.
아,
그 다음에 to부정사를 뭐라고 그러냐면, 자, 간장에서 적어야지. to부정사 나중에 좀 배울 건데요. 자, to부정사가 뭐냐면, 왜 안 써진 거야?
to에다가 동사.
거기 안 되는 공간 아니에요?
아, 그런가? 맞네.
책 위에다가
아, 맞네. 자, to부정사라는 건 뭐냐면, 자, to부정사. 우리가 이러면은, 자, 여기 봐, 모양이 이렇게 되면 to부정사야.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면 to부정사라고 해요. 그렇지? 뭐 예를 들어서 to eat 이렇게 되면 to부정사라고 해요. to부정사. 어허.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안 되겠네. To ate 이러면 안 되겠네.
과거형이.
어, to eat s부터도 안 되겠네. 어. 해석은 이것도 해석은 동명사랑 똑같아요. 뭐뭐 하는 것. 어, 이거 뭐야 이거 to eat.
먹, 먹는 것.
먹는 거.
뭐, 뭐 위에도 되잖아요.
To study.
공부하는 것.
위에 안 돼요?
공부하는 거. 그건 이제 그 나중에 to부정사만 해석하는 방법을 좀 배워야 돼. 근데 여기서는 지금 목적어 자리에 나오는 거니까
이백 거기서.
어, 거기 뭐뭐하는 것 일단. 근데 목적어 자리니까 여기다 뭘 넣어주면 돼?
것을.
뭐하는 것을.
그렇지. 자, 이렇게 합니다. 여기 있죠? 자, 이거 외, 오늘 이거 배웠다. 뭐 한번 보여줄게. 그는 짤 원한다. 자, 이게 목적어.
뭐,
그녀와 결혼하는 것을. 그래서 어, 얘네들 이 여기 있는 동사 다 그런 게 아니라 to를 취하는 건 다, 다 그런 게 아니라 얘네들만 그래.
네.
얘네만. 얘네만 to를 쓰는 거야.
to one, to
어. 아까 아, 앞에서 배울 때 ing만 취하는 거 뭐 있어?
했, 그, 마인드.
앞에 mind ing. 얘네들은 ing를 목적으로 취하고 얘네들은 enjoy ing, stop ing, my, 얘는 목적으로 ing를 쓰고 얘네들은 to만 쓰기로 약속했어.
stop, nine,
어.
Plan.
자, 그래서 외, 외울 때는 자, 이렇게 외우는 게 좋아. 자, want to,
One,
To, plan to, hope to, decide to, wish to, promise to, expect
plan to, hope to, decide to, wish to, promise to, expect to,
have to,
to, choose to,
choose to, refuse to.
다
어, ing를 쓰면은 나쁜 놈이야.
refuse to.
hoping, planning, 마팅,
어, 이렇게 하면 없어.
two, two thing.
이러면 마탱이 가는 거예요.
wishing, promising.
자, 그러면 요, 요 단어 모르는 단어 빨리 쓰세요. 단장에다.
근데 refuse 쌤이 자세하게 refuse가 흐른다 할 때 네가 뒤로.
똑똑이야.
착한 놈.
어. 자, 이거 빨리 쓰세요. 모르는 단어 있으면 뜻 쓰세요. 어. 하은이 처음에는 여기 학원 다니기 싫었지. 학원 다니기 싫었지, 처음에. 처음에.
저 싫었어요.
네, 저 싫었어요.
응.
아유,
싫었어요.
전 중간.
좀 시험이 좀 시험이 좀 뭐, 뭐 같아가지고 시험 좀 근데 이제는
어? 시험이 어떤 거?
약간 저 시험 많이 보는 게 좀 뭐 힘, 뭐가 좀 짱났었는데 이제 적응이 됐어요.
저는 숙제가 짜증났어요.
그래, 저거, 이게,
숙제 개춥잖아.
네.
이게 엄청난, 너네 저, 이걸 적응한다는 거는 대단한 너네들의
근데 숙제는 괜찮은데.
선생님 저, 선생님 저, 저 전에 학원에서 숙제를 내줘도 안 해가는데 안 혼나.
재산이야.
그래서 맨날 안 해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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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남자가 강한 거라고.
그래서
어, 어,
우리는 살아남은 게 강해져요.
그래서 학원에서 학원에서 그 뭐지 그 단어 그것도 있었거든요.
응,
근데 그거 몰래 베꼈는데 한 다섯 번 정도, 아니 한 열다섯 번 정도 베꼈는데 아, 쌤이 뭐라 안 했어요.
응.
너도 전화를
그래서 옮겼어요.
근데 그게 마약이야. 한번 저, 선생님도 해봤거든? 학교 다닐 때? 아이씨, 컨닝하면 되지 뭐. 벽에다 쓰고 하면 되지 뭐. 이랬, 이랬는데, 와, 이걸 한번 맛들이니까 그걸 버릴 수가 없어.
끊을 수가 없어요.
끊을 수가 없어. 와,
약이에요, 약.
그냥 담배 같은 거.
똑같아.
약이야, 약.
안녕하세요.
아니요.
힘들더라고.
안녕하세요.
뭘, 뭔 소리, 뭘, 뭔 소리.
안녕하세요.
선생님도 해봤는데 혼나지 않아서 좋긴 했는데, 장기적으로 생각했을 때 나한테 도움이 안 될 것 같더라고. 그래서 컨닝을,
여보, 전화
맞아요.
내가 혼, 혼나고 말지. 에이씨, 컨닝 하지 말자, 이렇게.
원장님이 컨닝데이 얘기했어요. 컨닝 잘하는 거.
리얼했어? 나 그때 나 그때 쌤 앞에서 그 예전 쌤 앞에서 대놓고 건의했는데 뭘.
컨닝 잘하는 거 얘기해.
자, 이거 적었어?
네.
네.
다 적었어?
네.
아, 아, 모르는 거 없어요. 그게.
어, 그래.
저 세 개.
자, 그 다음. 이 begin, 얘네들은 있죠? 얘네들은 둘 다 돼. to와도 되고, ing 와도 괜찮아요.
둘 다 아무나 써도 맞는 거예요.
뜻은 똑같아요. 어, 얘는.
아,
그러니까 얘는 시험 문제 잘 안 나오겠지.
beginning, starting,
어, begin to, 자, 한번 따라해보자. begin to, begin
beginning,
Begin to,
ing,
begin,
begin ing,
Begin I
like to,
like to,
I like to
like I, like ing,
like ing,
I, I, I,
hate to, hate ing,
hate to, hate ing,
I,
start to, start ing,
start to, start ing,
I, I,
love to, love ing, continue to, continue ing.
love to, love ing, continue to, continue ing,
어, 그 봐. 자, 그녀는 시작했다. 목적어로 얘.
사진 수집하는 것을. 그러면 재윤이가 이렇게 물어본다. 선생님, collect, 여기 begin collecting도 돼요? 이렇게 물어볼 거야. 물어봤을 거야. 둘 다 됩니다. 자, 다음. 이제 니네가 해, 해, 해. 삼 점 동짤. 동짤 했. 사반원.
네.
원장님, 요 애들이 스승의 날 선물이래요.
간식 줬어요.
간식 줬어요.
쓸데없.
세상에 귀여워라.
먹고 당뇨병 걸려. <laughs> 먹고 빨리 죽으라고 하는 것 같아.
아니,
누가 또 먹어도
아니, 얘네가 이거, 얘, 얘, 아니, 얘네, 얘네가 이거 사탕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동심 파괴, 동심 파괴. 어.
아, 아니에요.
사탕 차지하려고.
서, 서태풍, 서태풍 빨리 죽게 하려고 지금 당뇨, 당뇨 하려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천준우와, 천, 너 누가 줬어?
저요.
천준우하고 하은이가 이걸 줬어. 선생님 빨리 죽으세요.
선생님 아이들의 그 동심을 그렇게 하시는
예, 동심 파괴, 동심, 동심 파괴.
커피 사탕이어서, 커피 사탕이어서 안 줘요.
요구르트, 요구르트, 요구르트.
어, 아니야. 고마워. 그렇지. 하은이야 이런 거 줘서 고맙지. 빨리 죽으면 되지.
네?
<laughs>
선생님.
아니야, 아니야. 농담이야.
아니 저 까만 거를 조금 줘보세요. 저 까만 거. 밑에 있는 거 있죠? 그 저기.
이거 쓰는,
이쪽에 이쪽에도 좀 놔주세요. 여기다.
예.
여기다 좀 놔.
이걸, 이거 뭐.
저기다 놔주세요.
여기?
아니요, 저기 끝에다. 저.
여기 저 복사기 들어갈 거야.
네?
복사기.
안 돼요.
아, 이거 충분히 들어가.
안 돼요, 저는 그거.
근데 이거 버, 버리느니, 안 버리려고, 여보.
안 덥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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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여기, 저 에어컨 있잖아요.
저 반팔인데.
서, 선생님 필요 에어, 에어컨인데.
근데 바람 바람에 나름 그 정도 같은데.
우리,
저 에어컨 있잖아.
안 더워.
예.
네. 살짝 틀까 틀지 말자.
딱 들어도 돼요.
안 틀어도 돼?
딱, 지금 딱 들어도 돼요.
음. 아, 맞아.
이거 이 단 어디, 이 단 어디,
여기 저쪽으로 가야지, 저기.
항상 시원.
음.
돈이에요.
뭐야?
항상 시원.
어쩐지 많이 좋지?
그,
뭐야, 이거.
예.
와, 대박. 어디서 났어요? 리모컨 어딨어?
아, 아,
리모컨 어딨어?
그러니까 저 앞에 애들 좀 시원하지.
이거 어디다 놔둬?
잠 깨고.
이거 어디다 붙여?
플랜에 아이엔지.
이게 너, 어.
여기 입구, 여기 거기 입구 말고 저기다 놔야 한 번째 다 넣어야지.
플랜, 플랜 아니에요.
뭐, 선풍기는 더, 더 오지 않아요?
플랜 아니에요. 조심해요.
근데 왜 여기 plan 아이엔지?
조심해요. 선선선 수도.
아, 이거 붙이는 건가? 이거 플- 플랜, 이거.
그러네.
어, 플- 플랜.
야야. 아니, 안 돼. 아이엔지. 아, 이거, 이거. 뭐 하는 중. 뭐뭐 하는 걸까? 뭐 하는 중. 같은 건가? 다른 거지.
그래서 이거 한 번 들어요. 선풍기. 엄마가 들어다 줬을 거야.
야, 야. 야, 뭐뭐 하는 중이랑 뭐뭐 하는 것은 다른 거지.
뭐, 거기 가려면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걸 여기다 놔두는 게 나아.
아?
됐다.
야, 야.
아니,
뭔,
여기, 어, paying 있잖아.
그쪽으로는 냉풍기 들어가야 돼요. 저 뒤쪽으로는.
아,
이게,
이쪽은 에어컨 바람이 불어서 괜찮고
플랜, 플랜.
playing, playing,
일로 와봐.
스탠딩 에어 냉풍기.
어, 때문에 목적 자리에 안 들어가서.
여기다가, 아유, 거기 그렇게 하지 말고, 여기에는 에어컨 바람을 보내야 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야지 그 뒤에 들어가구나.
그럼 여기다가 놔둬서 이렇게
아니죠. 아, 오케이,
근데
보내야 된다고.
오케이.
지금은 에어컨 안 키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김지훈이 말했어.
역시 우리의 답안지.
그러니까 에어컨 키면 여기다 갖다 놓고 이렇게 보내야 돼. 그래야지 저쪽까지 가. 이거, 이거는 저기가 딱이네.
저기 서나 저기.
일로 보내야 되고, 여기에 선풍기를 하나 올려놓고, 어? 여기다가 선풍기를 이렇게 올려.
그 컨버터블 있잖아. 큰 거 그거 여기로 두면 돼.
컨버터블이 뭐야?
음,
엄마는 엄마 지금 집에 색깔 거기다 꼭 하나.
아,
너무 잘해.
하니까 김지훈 이거
이거 보내기라 한참
Refuse 거부하다. 모르겠다.
이거 많이 쳤어요. 찾아서 케이블을 좀 줘.
어, 육 번이 계속
이거 뭐야?
선풍기.
돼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겠어.
아니, refuse 몰라?
아니, 몇몇 사람들은 거절한다.
Refuse 거부하다.
거절했다. 가는 것을 거기에.
이거 이걸 줘 이거.
대, 대.
그대로 해. 대어, 대회도 몰라?
들어가서 해봐.
돼.
아니, 인터넷.
거기에.
인터넷 해봐.
그곳에, 거기에.
아,
형식이잖아.
아, 그렇구나.
거기에 그냥, 거기에 그냥 부사구만 붙은 거고.
가는 것을 뭐뭐 하는 것이니까 뭐를.
거기, 어. 오, 이거 이거 같더라. 좀 이상해.
한쪽에도.
있다고 했었지.
이 스탠딩 올려놔도 되는데요, 뭐.
어, 왔다.
어?
네.
아이고, 빨리도 오시네요.
어, 손이 잘 닿는 데 있어야지.
아,
와, 정말 빨리 온다.
그 뒤에 스위치로.
정말 빨리 온다.
정말 대단하다, 야.
아, 쌤 진짜. 쌤 저 하는 거, 쌤 하는 거 빼고 왔어요
대단하다.
이렇게 두는 거지.
지금.
이거 뭐 하다는데?
나한테 귀엽다.
학생회.
학생에서
대단하다.
그 우리에서 이벤트 한 거.
대단하다.
아니, 니 그거지. 우리에서 이벤트 하거든.
대단하다.
뭐를, 뭐를 뭐?
우리에서 이벤트.
우리
대단하다.
뭐야, 어디 노래에서
아니, 아니, 나 지금 회의.
그러니까 얘네는 아니잖아.
뭐야?
어쩌라, 빨리 못 가져와, 오왕.
빨리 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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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한테 말하지.
꺼내라고.
아니지, 좀.
아, 기다려 봐 사람이.
근데 얘는 단장 안 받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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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 선생님, 얘, 얘 그거 안 봐요?
오늘, 오늘 다 맞다. 오늘 선택, 선택.
땡땡.
어, 알아.
나도 맞췄어. 지금 너가 틀리면 두고 봐야.
나 틀릴 수도 있지 뭐.
너무라도 안 때려.
롤 대회?
어?
롤 대회?
겠냐?
이제 거는 거야, 이거는.
왜 책상이 이렇게 돼 있어?
왜요?
어디서 이랬는데요?
왜 붙어 있어?
쌤, 저 지금 무릎 봐요. 완전 아작났어요.
너 왜 그래? 너 왜?
아, 아, 이거 붙여라.
저 지금 완전 아작났어요.
아, 세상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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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왜, 왜?
네,
어디서 벌레?
왜 그랬어?
저 무릎 아작났어요.
아, 여기 붙여야 돼.
근데 왜 갈렸어?
여기, 여기, 왜냐면 애들 여기 수업을 안 들어.
내가 두 개.
안 돼, 안 돼.
그래서 이, 이, 이 정도는 해놔야죠.
아니, 안 돼. 아, 그 애들 또 저쪽으로 갖고 간단 말이야, 수업을.
이 정도, 이 정도 이제.
어.
에, 여기서 몰래 숨어서 모니터 뒤에 숨.
그래, 숨어. 애들 수업을 안 들어. 그지?
아, 네, 맞아요.
여기 이쪽에 숨어갖고 수업을 안 들어. 내가 시선이 이쪽에 안 되니까 애들 여기 되게 좋아해, 이 자리.
야, 야, 그거. 야, 야, 아, 근데 그거. 어떻게 하면 되는 네,
자, 뭐, 뭐 했어?
아니요, 거의 다, 거의 다
알겠어.
저 다 했어요.
했어요.
전 다 했어요.
아, 빨리.
야, 야, 근데 이거.
음, 지, 김준이 어떻게 할 것 같아?
어.
했어요. 지금 못 가요?
혜택, 혜택.
어, 못 맞은 어디
어.
저기에 있어, 이거.
너 목표를 안 하고?
이거 저기 있던데?
봐야지.
어디? 저기에.
시작!
우영 우영씨도 저기
빨리 해. 하은이 한번 하게.
네?
있던데.
하은이 한번 하게.
네?
뭐래?
뭐래요?
요거, 수업.
노래요.
근데,
아니, 수업, 좀 나가야지, 진도.
네. 진유는 어떻게 해요?
몰라, 쟤는.
예?
그거 해체.
봐야지.
남아서?
남아서 봐야지.
우와.
여기서 크게 나요.
자,
나도
왜?
자, 즉석, 시작, 즉석.
뭐를 왜?
너, 너는 직성을
직독직해.
저 뭐, 저 뭐예요?
해.
러브짤
아.
조용히 해.
우리는 좋아, 우리는 조, 우리는 좋아한다. 지원하는 것을 아이들에게.
이게, 이게 목적어.
네.
무슨 목적어 잘 보여야 돼, 이만큼.
구십오 초, 구십오 초.
우리는 원한다, 아이들을 지원하는 것을.
아, 아이, 아이들 애기가 아니네요.
아이들, 애, 애게 지원, 이상하잖아.
아,
Children.
애들 얘기처럼
아이들을 지원하는
아, 이상하긴 하네.
자, 다음.
리드장에
예.
그녀는 어, 맞아.
이거 쇼핑 쇼핑.
뭐지?
야, 그, 호루라기 어디 갔지?
아, 그녀는 선택하지 않는다. 그녀의
His,
그녀의 선물을 받아들이는 것을.
그의 선물을.
그, his, his.
아, 그, 아, 그거야.
다음.
어.
네. 얼결 나는 내
그,
화, 화, 네?
화석연료. 화석. 그냥 화석.
화석을 연구하는 것은 목적 그거 저기
목적어 어디야? 그렇지. 다음 합격. 다음.
Cannot 짤.
음.
그들은 계속 할 수 없다.
어, 캔나? 아, 아니구나. 야.
그들은 계속 할 수 없다. 동물을 복제하는 것을.
목적어 어디야?
그 to부터 animals까지요.
다음. 다음.
Refuse 짤 밑에 사람들은
Refuse 왜 안 해?
거부하는
거부한다.
거부한다.
거기에 가는 것을.
가는 것을.
대박. 다음, 진유.
저요? 네. 어. 맨 칠 번 하는 거예요?
어, 지금.
Wish 짤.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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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는 소원 바라다 배우는 것을 어, 멸종된 동물들에 대해.
그래.
선생님, 근데 저 이거 맞, 맞게 한 거예요, 저? 목적어
뭐.
to부터 animal까지 맞는 거예요?
어.
했다고.
아,
너 숙제.
네요.
삼 점, 삼 점, 이 점.
네,
저기 패대 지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단어는요? 하는 거예요?
단어 있나요?
Animal
단어 있나요?
몇 페이지야?
구백구십육이래.
구십육 페이지 숙제.
아니, 단어.
만나자.
밑에 단어 해요?
네.
어.
밑에 단어 있다고요?
어.
어.
아이고.
자, 그 다음.
음.
자, 문마. 야, 이것도 안 할래?
네?
뭘요?
자, 언니는 요 앞에 거 요 수업.